다 새신자처럼 보여요. 그래서 어, 굉장히 큰 은혜는 날마다 새신자 이렇게 우리 교회가 새신자가 이렇게 많다니, 네. 새신자가 많은 교회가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주님이 제 눈이 아, 우리 새신자가 아니라 헌신자였구나. 네. 이거를 알게 되기 전까지 새신자로 가득 채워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헌신자가 좋은 거예요. 주님은 헌신자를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헌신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하나님은 달란트를 가진 자들이 주께 헌신하는 자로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달란트를 얘기할 때 참 마음에 부담감이 있어요. 나는 달란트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찬양대원들은 달란트가 분명해 보여요. 예배팀도 달란트가 분명해 보여요. 그런데 나는 달란트가 없는 것 같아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라도 받았죠. 저는 한 달란트도 못 받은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청년들, 학생들은 더욱더 많이 그런 생각을 해요. 아무리 찾아봐도 달란트가 안 보여요. 과연 그럴까요? 성경의 말씀은 진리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안 준 사람이 없어요. 다섯 달란트를 주셨고, 두 달란트를 주셨고, 한 달란트를 주셨고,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주께 헌신자가 되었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하나님께 헌신자가 되었습니다. 달란트를 받은 모든 성도 여러분, 주께 헌신하는 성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지난주 설교 제목 기억하세요? 어, 할렐루야. 네, 우리 장로님, 역시 장로님 다르시잖아요. 네, 어, 제자 한 사람이란 제목으로 이제 설교해 주었어요. 사실 지난주 설교 제목 기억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과거에 처음에 하브루타를 처음 훈련할 때 월요일 날 하브루타 수업이 있었어요. 그럼 하브루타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제 주일 설교 제목 기억하세요? 라고 하면 한 열 명 정도, 열두세 명 모여 있었는데 어제 주일 설교 제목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얼른 막 주보를 찾습니다. 어제 주일 예배 드리고 그 다음 월요일 날 저녁 여섯 시쯤 모였는데 그 사이에 설교 제목조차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지난주 설교 내용 기억하세요? 네, 이렇게 막 <laughs> 얘기를 해주시니 감사해요. 어, 지난주 설교 이제, 어, 들으면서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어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우린 다윗처럼 만만이 되는 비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선교사님은 만만의 제자, 일억 명의 제자를 세울 것을 우리에게